안녕하세요. 방곰이에요. 을지로에 있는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명동에 다녀왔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숙박을 하고 왔어요. 일단 위치는 요즘 인기 많은 힙지로와 아주 가까워요. 을지로 3가역이랑 정말 가깝고 골뱅이 골목, 힙지로 골목도 아주 가깝습니다. 역에서 나오면 호텔까지는 정말 1분도 안 걸리는 거리예요. 1층에는 스타벅스가 있는데 테이크아웃을 위주로 하는 매장 같았어요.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해요. 프론트 데스크, 코인 세탁실, 피트니스 센터는 4층에 있고요. 조식을 먹는 에볼루션 뷔페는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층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공간이에요. 비즈니스 호텔답게 컴퓨터도 쓸 수 있고요. 프린터도 하루에 10장까지는 무료로 가능하다고 해요. 환전을 해주는 기계도 있었어요. 체크인 카운터는 두 군데 있었고 직원분들은 아주 친절하셨습니다. 체크인을 하고 제가 머무를 1905호에 도착했어요. 예약하면서 높은 층을 선호한다고 체크했더니 19층에 배정해 주신 것 같아요. 일단 바닥이 카펫이 아니고 마룻바닥이어서 좋았어요. 방 구조는 아주 심플하지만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55인치 TV, 그리고 더블 베드가 있고 옆에는 야식을 먹기 좋은 테이블도 있었어요. 불투명한 유리벽 너머는 샤워부스가 있는데 실루엣이 비쳐서 조금 민망했고요. 침대 양 옆에는 USB 연결 단자가 있어요. 서랍은 별다른 게 없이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호텔의 포인트는 view라고 생각하는데요. view가 정말 좋았어요. 남산타워가 잘 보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래는 명동성당이나 영락교회도 보였고요. 날이 조금만 더 맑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문 옆에 보면 이제 옷장이 있는데 옷장에 금고와 샤워 가운은 있는데 옷장 문이 없이 열려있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긴 했는데 여름이라 옷을 걸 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샤워 가운에 모자가 있어서 뭔가 굉장히 복싱 선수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모자가 너무 커서 눈을 완전히 가려서 눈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화장실은 아주 깔끔해요. 역시 생긴 지 1년이 안 된 호텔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설이 아주 깔끔하고요. 욕조는 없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세면대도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고 어메니티는 자체적으로 만든 브랜드 액티브인데요. 저한테는 조금 아저씨 스킨 냄새처럼 느껴져서 별로였어요. 그리고 샤워부스 안에 있는 어메니티도 이렇게 다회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쉽긴 했는데 환경보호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물 2병이 있고요. 그리고 룸서비스 메뉴하고 호텔 시설 안내, 그리고 주변에 관광지를 안내하는 그런 브로슈어가 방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차랑 커피, 그리고 잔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G7이랑 립톤이 있었는데요. 요즘 호텔들은 보통 캡슐 커피가 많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근데 캡슐 커피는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비즈니스 호텔이다 보니 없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전기 주전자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스 버킷도 있는데 이 아이스 버킷을 들고 4층에 가면 얼음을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음을 먹을 때 굉장히 편했습니다. 물론 냉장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 테이블이 진짜 좋았는데요. 야식 먹기 정말 좋았어요. 여기서 바깥의 경치를 보면서 야식을 먹으니까 안 그래도 맛있는 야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침대는 더블 사이즈였고요. 침구는 그냥 무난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외출을 하고 돌아와서 포장해온 저녁을 꺼냈어요. 저희는 광장시장에 가서 육회, 녹두전, 그리고 마약김밥, 떡볶이 이렇게 사왔는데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 남산타워를 보면서 먹었더니 뭔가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신라호텔이랑 잠실 롯데월드타워까지 보였어요. 다음날 날씨가 좋아서 뷰가 더 좋았어요. 남산도 너무 예쁘게 보이고 명동성당도 예쁘게 보이고 하늘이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침 조식을 포함한 패키지라서 먹으러 3층으로 내려왔어요. 조식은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너무 괜찮았어요. 연어도 있고 그리고 샐러드 야채도 꽤 다양하고 요거트도 다양하고 시리얼들도 굉장히 다양해서 생각보다 정말 조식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과일들이나 식사용 빵도 꽤 다양하게 있었고요.
핫푸드가 생각보다 다양하게 있었어요. 사실 조식에서는 그렇게 기대를 하지 않는 편인데 핫푸드도 괜찮게 있었고, 계란찜, 딤섬은 아니고 만두도 있었고, 그런 소세지, 베이컨, 포테이토 이런 기본적인 것들도 당연히 다 있었고요. 또 그리고 우동 코너가 있어서 저희가 원하는 걸 고르면 즉석에서 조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연어와 샐러드 그리고 밥으로 시작했고요. 동행이는 항상 뷔페만 오면 왜인지 김에 밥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오믈렛을 좋아해서 오믈렛을 2개 받아왔는데 오믈렛에는 따로 야채가 들어있진 않았고 계란과 치즈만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셀프 우동 코너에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넣고 우동을 만들어 왔습니다. 코인 세탁소도 들어가 보았는데요. 비즈니스 호텔답게 세탁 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출장 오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팀 다리미도 있고 그냥 다리미도 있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았고요. 세제랑 바운스도 판매하고 있고 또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습니다. 피트니스 같은 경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만 운영을 해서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작더라고요. 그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에 하루 숙박을 해보았는데요. 저렴한 가격과 정말 좋은 위치, 그리고 깔끔한 룸 컨디션과 맛있는 조식 때문에 저는 정말 만족을 한 숙박이었어요. 그러나 피트니스 센터의 이용 시간이 조금 짧고 또 조금 작은 점, 그리고 숙박객이라고 하더라도 주차를 유료로 이용해야 하고 또 옆 건물에 대야 한다는 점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곰의 어설픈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